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뉴스 일 번지 시사, 세상소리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개딸들 도가 지나치면 이재명 물러나라 역풍이 더 강하게 불 수 있다는 이상민 의원 BBS 전영신의 아침저널 인터뷰 내용이다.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수사받고 재판받는 이 대표 모습으로 재판이 길어질수록 당내 먹구름 기운이 더 짙어질 수 있다는 판단이다. 지난 국회 체포안 표결 결과 찬성 백삼십구 명, 반대 백삼십팔 명, 무효 열한 명, 기권 아홉 명으로 부결되었지만 반대표를 제외하면 사십 표 가까이로 봐야 한다는 얘기다. 이 사십 표는 이 대표가 일단 물러나야 한다는 의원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의미라고 한다. 일 차 투표에서 일월진대 물밑에서 눈치 보던 의원들이 찬성 쪽으로 일시에 선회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논리다. 일각에서 제기되는 심리적 분당 정도는 지나친 표현에 가깝고 비대위 전환 논의도 아직은 시기상조라 하면서도 여러 해법을 진지하게 모여 얘기할 필요가 있다는 이 의원이다. 특히 개딸에 대해서 그는 색출 작업 좌표 찍기 등이 지나치면 역효과가 날 수 있다고 언급했다. 일이란 상대적이라 강성엔 강성 아니겠는 의미로 해석되는 대목이다. 이 대표가 필요할 때는 일대일 접촉하며 개딸들 자제하더니만 표결이 끝나니 태도가 싹 바뀌는 이 대표 등이 자제하지 않는다면 상대 쪽에서 가만히 있지 않는다고 강조했다. 예를 들어 한번 해보자는 거냐, 끝까지 해보자는 식의 심리적 마지노선이 무너지면 후폭풍이 걷잡을 수 없다는 얘기로 이해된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로즈바우 닷 컴.